코인 왕자입니다. 자, 양 지수 모두 어, 잘 마감이 됐고요. 어제 하루 종일의 움직임을 보면 이렇게 어, 마감으로 갈수록 조금 어제 시작했던 그 보합자리 근처까지 내려오긴 했지만 어, 대부분들의 어, 상승 흐름 잘 이어졌고, 어, 생각보다 이제 알트코인 일부, 그 다음에 시총이 엄청 낮은 코인 일부, 어느 정도 되는 코인들 일부 해서 어, 전체 어, 동시 반등이 잘 나타나졌습니다. 자, 이제 장중에는 비트코인이 어, 사천만 원이 회복됐었죠. 그렇죠? 이제 보면은 어, 고가가 사천칠십만 원까지 어, 올라갔었고, 어, 현재는 이제 종가로 사천이, 어, 사천 밑으로 어, 끝나긴 했지만 어, 그렇게 흐름이 나쁘진 않았고 현재도 어, 약보합에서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네 시간 분봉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어제 시, 시점부터 어, 여기서 이제 반등 시점을 어, 계속 체크를 했었죠. 그래서 어, 이날도 마찬가지로 반등 신호가 잘 나왔고, 대신에 지금은 어느 정도 눌리고 있는 구간인데 많이 빠질 경우 한 삼천구백에서 어, 삼천구백오십 사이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흐름은 그래도 최근에, 최근 흐름에 비해서는 어, 잘 올라와 줬죠. 이 정도면. 그래서 많은 회복은 아니지만 어, 그냥 적당한 선에서 어, 반등이 나와줬다. 대신에 비트코인은 흐름이 이럴지 모르지만 어, 지금 현재 오르고 있는 알트코인들에 대해서는 어, 흐름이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 바닥에서 비트코인은 이제 요만큼 올라왔다고 치면 알트코인들은 그냥 상승을 탔어요. 계속 이렇게 연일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상승을 타서 어, 계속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예, 현재까지 움직임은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어, 좀 우세하고 어, 좋다라는 흐름 볼 수가 있고, 오늘 또 장 시작하고 나서 장 시작하고 나서 현재는 이제 스택스라는 어, 종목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천삼백 원이 좀 넘어가고 있는데, 자, 요 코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우리가 이제 어, 단기적으로 좀 순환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자, 대신에 어, 스택스 같은 경우는 어, 흐름 자체가 얘도 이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코인이거든요. 근데 어, 매물대를 넘어버렸어요. 어, 천 원짜리였는데 천 원이 회복되면서 어, 잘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일단 천 원 회복된 게 잘 됐고, 그 다음은 이천 원짜리예요. 그래서 이천 원짜리로 올라오게 되면 다시 흐름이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그래서 원래 얘 상장되고 나서 어, 지켜주던 자리가까지 오게 될 경우 어, 흐름이 좋아질 수 있고, 지금 상태에서 이제 반등이 나온다고 한다면 한 뭐 천구백 원에서 한 이천 원 요 사이로 반등도 가능해요. 요 사이로. 그래서 어, 요 사이에 이제 왔을 때 어, 정리를 할 거냐 안 할 거냐. 물론 여기 이천 원 근처 왔다 그래서 이천 원을 무조건 넘어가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 맞고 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한 가지 바라는 부분은 여기서 돌파가 됐을 때, 이천 원을 돌파됐을 때, 아, 스택스 흐름은 어, 과거처럼 요때 시점으로 다시 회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흐름이 좋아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무조건 회복되는 건 아니다. 반대로 이천 선을 맞고 떨어질 경우는, 아, 많이 빠질 경우는 다시 천오백 원대, 뭐 천사백 원대로 하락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을 참고해서 어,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연일 덤프가 어, 계속 잘 올라와 주고 있어요. 덤프가. 그래서 어, 덤프도 이제 혹시라도 좀 짧게 보고 어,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 마찬가지로 어, 지금 모양이 뭐랑 같냐면 어, 조금 전에 봤던 스택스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회복 기준을 놓고 좀 봐야 하는데, 어, 일단은 이천오백 원, 일 차적으로 이천오백 원은 회복이 된 상태고요. 그 다음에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오천 원짜리. 그래서 이제 한 천이백 원 정도 더 올라갈 경우, 어, 덤프는 흐름이 과거 형태처럼 이렇게 다시 만 원까지도 한번 올라가 줄 수 있는 안정적인 흐름이 나타날 거다. 그래서 스택스나 덤프나 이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다 보니까 어, 흐름이 어, 지금 빠르게 회복될 경우, 어, 기존 자리까지 갈 경우, 어, 그냥 보유를 해도 되는 코인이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 정리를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단기 흐름으로 보신다고 하면 삼천오백 원짜리가 단기 흐름 자리였는데 뭐 이제 이미 뭐 넘어간 상태니까 조금 더 보셔도 될 것 같고, 자, 플로우가 굉장히 잘 갔습니다. 플로우라는 이제 코인이 굉장히 잘 갔는데, 어, 어제 잘 갔고 오늘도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플로우도 마찬가지예요. 플로우도. 그래서 지금 이제 보고 있는 요 세 개 있죠. 요 세 개 코인들은 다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플로우도, 어, 이만 원이 지금 회복이 돼서 끝날 경우 흐름이 좋아질 수 있고, 최종적으로는 삼만 원, 아, 삼만 원이 안정적으로 올라왔을 경우 요 자리죠. 그래서 요 과거에 여기 지켜줬던 요 지지선 자리인데 여기가 회복이 된다고 했을 때는, 어, 흐름이 상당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삼만 원 자리가 플로우는 저항이 됐기 때문에 맞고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스택스 봤던 것처럼 돌파돼서 끝날 때 삼만 원이 넘어서 끝났다. 아침 아홉 시 기준으로 넘어서 끝났을 경우는 그냥 홀딩을 해서, 어, 넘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제, 어, 이렇게 좀 우리가 흐름을 볼 수가 있고, 어, 아니, 아침 시작하고 나서 이제 삼십 분 아직 좀 안 됐잖아요. 그래서, 어, 빠지는 코인들이 오히려 더 많습니다. 어, 올라가는 코인들이, 어, 대체적으로 많지가 않아요. 그냥 여기서 올라오는 게 요게 전부인데, 예, 여기 중에서 그냥 애들이 좀 순환, 어, 올라갔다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 좀 그런 포인트로 좀 잡히고 있고, 음, 지금 이제 하락되는 게 많이 빠지는 게 어거 칠 퍼센트가 빠졌어요. 대신에 이제 어제 어느 정도 좀 반등이 나와줬던 코인이고, 나머지들도 엄청나게 크게 빠진다라는 건 아니지만 어, 흐름이 좀 그렇죠. 알트코인들이 전체적으로 올랐다가 단기로 좀 이렇게 올랐다가 약간 어, 단기 조정에 좀 들어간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다 한 번씩 올라왔어요. 알트코인들이 다 이제 한 번씩 튀어왔고, 이제는 좀 비중이 높은, 시총이 높은 코인들로 좀 전환할 수 있는 그 시점이 아닌가, 어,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그래도 아직까지, 어, 아직까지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애는 피르마 체인입니다. 피르마 체인인데, 어, 자, 보겠습니다. 그럼 피르마 체인 지금 추가로 신규로 공략하실 분들이 계신다고 한다면 과연, 어, 얼마에 정리하는 게 좋을까? 그래서 단기 흐름은 사실 이제 삼 일 전에 갔다 왔죠. 삼 일 전, 사 일 전에 갔다 왔는데, 마찬가지로 이번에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한 뭐 백사십 원 정도, 백사십에서 한 백사십오 원, 예, 요 정도만 짧게 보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많게 갔을 경우는 이제 백팔십 원까지도 올라갈 수는 있지만, 어, 무조건 백팔십 원까지는 어, 간다라고, 어, 보장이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백사십 원이나 백사십오 원이 분봉 기준으로 해서 넘어섰을 경우 오십 퍼센트를 정리하고 나머지를 조금 더 끌고 간다든지 요런 식으로, 어, 좀 방향을 잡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아, 백팔십 원까지 난 너무 길다, 못 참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백사십 원 정도만 어, 잡고, 어, 대응을 하셔도, 어, 충분히, 어, 먹고 나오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게 피르마 체인, 아, 나머지 코인들도 이제 다 좋아요. 뭐 엔진 코인도 이제 후딱 갔다 왔고, 엑시도 잘 갔다 왔고요. 나머지 코인들은 아직 제대로, 어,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어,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되는, 어, 그런 상황들이고, 현재 올라오고 있는 애들 중에서는 그래도 피르마가 다시 재반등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요렇게 조금 파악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단기 공략을 하실 분들은 피르마 체인 그냥 백사십 원에 팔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럼 백사십 원에 판다고 하면 딱 여기다 걸어두면 안 되겠죠. 요 밑에다가 뭐 백삼십팔, 백삼십칠, 백삼십육 몇 프로 좀 덜 먹더라도, 어, 빠르게 먹고 빠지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먹고 빠지고, 어, 항상 이제 목표가를 우리가 정해놓긴 하지만 그 목표가는 굉장히 이제 형식적인 목표가라는 거를 항상 생각하시고, 아, 그 전에 먼저 팔아야, 팔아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어, 준비하시면은 시장 대응하는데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도 보겠습니다. 이더리움도 이제, 어, 어제 잘 올라왔다 왔는데 어제 고가가 거의 이백팔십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눌렸는데, 어, 빠진다고 한다면은 뭐 한 이백육십만 원 정도까지 내려올 수는 있어요. 근데, 어, 지금 흐름에서는 당장에 뭐 이더리움이 좋다 안 좋다라고 사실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이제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이, 어, 현재 이제 삼백, 삼천구백만 원을, 어, 내일 아침 기준으로, 종가 기준으로, 어, 삼천구백 위에서 끝날 거냐, 삼천구백만 원 이탈돼서 밑에서 끝날 거냐, 어, 그 부분을 우리가 조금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삼천구백만 원 이탈된다고 하면 다시 삼천육백 근처까지 밀릴 수 있으니까, 어, 또 우리가 또 이제, 어, 경계를 하던 그런 불안, 불안 심리가 또 약간은 좀 작용이 될 것 같고요. 삼천구백에 이탈되더라도 삼천육백까지만 가지 않는다고 한다면, 어, 조금은 더, 어, 안정적인 흐름으로, 어, 계속 홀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요거는 이제 추가적인 내용인데요. 혹시 이제 주식을 좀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어, 저도 이제 하고는 있지만 별도로, 어, 주식 공부를 좀 디테일하게, 어, 어떤 회사 내용을 좀 통해서, 어, 좀 디테일하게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어, 고로롱 티비라고, 어, 유튜브가 있습니다. 어, 저 아는 지인이고요. 요 오랫동안 이제 주식을 같이 했고 십 년 이상 또 했고, 최근에는 이제 유튜브를 만들어서 이제, 어, 많은 분들하고 좀 소통을 하고 있는데, 어, 도움이 좀 되실 분들은, 아니 이제 좀 공부를 제대로 해보실 분들은, 어, 고로롱 티비를 통해서, 어, 주식 공부를 배워보는 것도, 어, 괜찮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수익률이 굉장히 잘 나와요. 수익률 포트도 이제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 어, 저도 이제, 어, 가끔가다 이제 자주 만나면서 얘기도 많이 하는데, 어쨌든 주식 쪽에 어떤 전업을 생활을 또 하면서, 어, 소통도 많이 하고, 어, 그거에 대해서 또 디테일한 어떤 내용들도 많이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저는 이제 비트코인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 어, 왔다 갔다 좀 하는 부분이 있지만, 어, 고로롱티비 쪽에서는 주식만, 어, 하고 있으니까, 어, 참고해서 좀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랑 뭐 지낸 지도 거의 이제 십 년 이상 지냈고, 어, 굉장히 이제 과거부터 잘 알던, 어, 형이에요. 어, 저보다 이제 나이는 조금 뭐 한 살 차이밖에 나진 않지만, 어, 그래도, 어, 친분이 있는, 어, 상태니까, 어, 여러분들도 이제 궁금하시면은 한 번씩 가서, 어, 조언도 들어보고 투자 상담도 받아보시고, 어, 하시면은, 어, 주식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비트코인 시장도 마찬가지고 주식 시장도 마찬가지고 어, 포트 분류를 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주식이든 코인이든 어, 방향성을 어, 양방으로 좀 잡아놓고 어, 투자를 해보는 것도 사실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시장은 이제 단점이 있다고 한다면 뭐냐면 어, 저도 이제 경험을 좀 해보니까 갈 때는 다 같이 가고 빠질 땐 다 같이 빠져요. 그냥 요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알트코인이든 뭐 시총이 낮든 크든 상관없이 어, 뭔가 테마성으로 인해서 부분적으로 가는 애는 가고 빠진 애는 빠지는 게 아니고 그냥 우르르 갔다 우르르 빠지고 어, 요런 좀 시스템이어서 아 이게 좀 주식 좀 시장도 편입을 시켜야 되겠다라는 좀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참고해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전 시장은 요 정도로 체크하고요. 어, 오후 시장 때 다시 또 시장 상황 어, 다시 체크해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또 하루 보내시고 이제 비가 또 많이 오기는데 어, 감기 조심하시고 우산 꼭 챙겨서 어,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안녕.